안녕하세요 여러분, 해피 고선생입니다. 오늘은 월급쟁이 부자들의 인터뷰한 러셀 황서진님의 그 내용을 보고 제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100명의 부자들을 만나서 인터뷰하고 나서 느낀 본인의 그 인사이트를 나눠주신 것 같아요. 자, 부자들의 공통점, 우리가 뭐 새롭게 아는 건 아니지만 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거지만은 한 번 더 되새겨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부분은 부자들이 물론 타고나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이제 공통점이 자수성가를 했다라는 거. 자, 자수성가를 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가난했고 뭔가 뭐 금전적일 수도 있지만 본인에게는 각자의 다 그런 절실한 부분들이 반드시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부자들의 생활을 보면 우리가 그 돈이라는 게 여러분들 시간하고 되게 밀접한 관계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자들이 부자가 되고 나서 그분들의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 과정에서 봤을 때 생활이 되게 단순하다라는 겁니다. 딱 본인이 원하는 그 길에 가기 위한 것 외에는 다 버려버리는 거죠. 딱 그 오직 하나만을 위해서 보고 달려가는 거죠. 그래서 생활이 되게 단순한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물론 처음부터 배워야 되겠지만은 부자가 되고 나서도 어느 정도 부를 이루고 나서도 본인보다 더 나은 또 더 상황의 부자를 보게 되면은 반드시 또 그분한테 배울 게 있을 거기 때문에 배우려는 자세가 그 길을 열고 유심히 듣고 들었으면 또 나에게 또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또 실천을 하는 이런 부분이 좀 달랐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는 그렇게 어느 정도 또 부자가 된다라면은 또 좀 뭔가 거만해지거나 이럴 수도 있겠죠. 근데 거기에서 뭐 현실에 만족할 수도 있겠고, 근데 더 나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배우려는 자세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 러셀 황서진님이 얘기하시는 그 이제 부자 되는 과정에서 제일 먼저 너무 큰 목표보다는 이제 월급에 우리가 대부분 월급쟁이라면 100만 원 정도로 내가 한번 월급에 이런 목표를 가지고, 물론 처음부터 뭐 10억, 20억 이렇게 목표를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있는데 큰 목표는 그렇더라도 지금 당장 내가 이 정도 목표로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될까라는 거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축만으로는 부자가 되기 힘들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축은 당연히 어느 정도 우리가 시드머니를 만들어야 되니까 당연히 기본적으로 해야 되겠죠. 근데 우리가 1억이라는 돈을 모은다, 우리가 투자금을 위해서 내지는 뭐 5천만 원을 모은다 했을 때 그 몇천이라는 단위를 모으기 위해서는 우리가 절약을 하고 기본적인 저축은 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강조하는 게 뭐냐면 이건 당연히 기본이겠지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거겠죠. 우리가 공부를 해야지만 우리가 이 배워야지만 그걸 뭐 독서를 하든 아니면 강의를 듣던 그죠? 어떻게든 뭐 배움이 있어야지 우리 머릿속에 들어온 인풋이 있어야지 아웃풋으로 나갈 수가 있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배움에 자신한테 투자하는 거에 아끼지 말라는 거죠. 대부분 우리 자기계발서에 보면 이런 말을 하죠. 그죠? 그리고 특히나 요즘에는 뭐 강의로 치면은 뭐 책도 그렇고 그렇게 뭐 돈을 많이 안 들이고도 물론 할 수 있습니다. 배울 수 있고 공부할 수 있는데 되도록이면 유료 강의를 추천을 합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분? 자, 유료 강의를 하게 되면 내 돈이 들어가게 되니까 우리 투자도 마찬가지. 내 돈이 들어가면 관심이 갑자기 막 급상승을 하죠. 자, 그런 것처럼 네, 유료 강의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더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되고 더 열심히 듣게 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물론 돈이 없을 때는 무료로 듣는 강의도 좋지만 네, 어느 정도 돈을 모았다라면 유료 강의를 추천을 하시고요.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유료 강의를 듣는 것 자체가 여러분 그거잖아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한 거잖아요. 이 시간이라는 게 한정되어 있는데 유료 강의를 듣게 되면 이미 그 내가 가려는 그 길을 이미 걸어봤던 사람에 대해 사람에게서 듣는 그 경험이기 때문에 시행착오를 훨씬 줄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시간을 절약, 그러니까 시간을, 예, 돈을 가지고 이 시간을 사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자신에게 투자를 해라. 아끼지 말고. 예, 그래야 이 유료 강의에 내가 돈을 쏟은 것보다 2배 내지 3배 정도는 더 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 말이 되게 공감이 갔는데요. 자, 우리가 뭐 공산주의도 아니니까 당연히 성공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죠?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뭐 마음 먹고 열심히 하면 되겠지만, 그러나 아무나 성공할 수 없다는 이 말. 정말 그죠? 이게 별말 아닌 것 같지만 이 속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 있죠. 그래서 기회는 우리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있지만 이 성공하기까지는 그 인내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꾸준함을 계속 포기하지 않고 하는 사람이 성공을 맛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목표치는 다 다르겠지만은 결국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시대이다. 단, 포기하지 않고 그 정한 목표를 끝까지 해야만 마지막 성공을 바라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성공을 하기 위해서 우선은 우리가 막연하게 부자가 될 거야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하는데, 그러면 이제 중간에 포기를 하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본인이 왜 부자가 되려는지 그 물음표를 먼저 한번 답을 적어 보시고, 자, 그렇다면 내가 부자라고 생각하는 그 개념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그럼 그러기 위해서 내가 얼마만큼의 돈이 있어야 되는지를 그 금액을 한번 명확하게 정해 보는 것. 그래서 막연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금액을 언제까지 이룰 건지 이런 식의 목표와 날짜를 정해 보는 게 좋겠죠. 그죠? 자, 그리고 결국은 이런 한 가지 부동산을 투자하든 어떤 투자든 공부든 뭐든 간에 그 목표가 있다라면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 겪어야 되는 과정들, 실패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죠? 근데 일단 포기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무단하게 지속하는 게 사실은 되게 어렵죠. 그죠? 그래서 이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그렇다는 건 본인도 당연히 그렇고요. 자, 실패를 하게 됩니다. 실패 어찌 보면 당연하죠. 그죠? 근데 실패를 하면 당연히 힘들고 포기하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들겠죠. 그죠? 근데 그냥 그거 무시하고 바로 다시 또 뭐가 문제였지? 하고 또 다시 해본다라는 거, 계속한다라는 거. 이게 보통 사람들과 성공한 사람들의 차이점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거기에는 제일 큰 그 절실함이 당연히 절실함의 크기가 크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그 경제적인 걸 그냥 가난의 수준이 아니라 그걸로 인해서 큰 고통을, 겪지 말아야 되는 큰 고통을 상해를 당한다든지, 그죠? 이런 건강이라든지 아니면 가족과 관련된 그런 큰 상처를 입게 된다라면 그 결심한 것이 되게 아무래도 일반적인 사람보다는 더 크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 그거는 멈추지 않고 계속하면은 성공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성공이라는 게 되게 개인이 정하는 거고 또 다 다르지만은 결국은 그건 것 같아요. 그 절실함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에 따라서, 그리고 내 생활을 굉장히 거기에 한 가지만 바라보는 그 목표를 향해서 얼마나 심플하게 사는지, 그리고 결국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지, 그게 성공의 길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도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이지만 한 번 더 좀 되새겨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되게 그 앞에 했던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또 하지 못한다는 그 말이 되게 뇌리에 꽂히더라고요. 자, 여러분도 자신만의 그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